수술 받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발치를 하셨건 임플란트를 하셨건 조그만한 낭종 같은 걸 제거하셨건 아마 수술을 받으셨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요. 주의사항을 잘 지켜서 아무 문제 없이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로 오늘 피나는 시술을 치과에서 받으신 거기 때문에 아마 거즈 물려드렸을 겁니다. 두 시간 동안 꽉 잘 물고 계시다가 피가 안 나는 거 확인하시고 뱉으셔야 되고요. 만약에 너무 피가 많이 나서 질겅질겅하면 거즈 교체하시면서 꽉 물고 계셔야 됩니다. 아, 그래도 피가 어지러울 정도로 많이 난다 그러면 병원에 연락 주시거나 꼭 응급실 가시거나 하셔야 됩니다. 그건 수술 문제가 아니라 뭐 출혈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얼굴이 창백해지고 그러면 반드시 응급실에 가거나 병원으로 연락 주시기 부탁드리고요. 그거 아니라 컨디션은 너무 좋은데 피가 많이 나는 것 같다 그러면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세요. 너무 걱정되면 병원에 연락 주시면 잘 상담해 드리니까 병원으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이스팩 드렸을 거예요. 아이스팩 가지고 수술 부위를 잘 찜질해 주셔야 되는데 그래야 붓기가 잘 빠지고 다음날 붓지 않습니다. 한 십 분 하셨다가 쉬었다가 십 분 하셨다가 쉬었다 하시면 됩니다. 계속 대고 계시면 아, 아이스에 의한 화상을 입을 수도 있으니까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시면서 적절하게 하시, 아이싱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나쁜 자극을 주시면 안 됩니다. 아, 음식물을 너무 짠 거, 뜨거운 거 이런 거 드시면 당연히 수술 부위에 좋지 않겠죠. 뜨거운 거, 담배도 좋지 않겠죠. 자극이 나쁘기 때문에 자극을 피해 주셔야 됩니다. 양치질 하시는 건 좋은데 건강한 부위만 하시고 아프신 부위는 굳이 안 건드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 너무 힘들다 그러시면 가볍게 가글 정도로 청소해 주시고요. 청소할 게 많은 음식을 드시는 것보다는 죽같이 간단한 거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식은 마취가 완전히 풀린 다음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뭐 이가 거의 없으신 수술을 받으신 분도 있을 거고 이가 정상적으로 있으신 분도 있을 텐데 아, 웬만하면 죽 드시고요. 딱딱한 거 드시고 이런 건 좋지 않습니다. 음식을 드실 때도 마취가 다 풀리고 먹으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. 마취 안 풀리면 어, 감각이 없기 때문에 혀를 씹는다든지 볼을 씹는다든지 해서 다쳐서 오십니다. 정말 부드러운 거, 아무 자극 없는 거 드시는 게 오늘 하루 혹은 내일 모레까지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거 꼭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몇 가지 말씀드릴 겁니다. 아, 침 뱉기 하시면 안 됩니다. 침 택택 뱉으시면 입안에 압력이 생겨서 피딱지가 안 앉아서 계속 피가 납니다. 조금씩 조금씩 나거든요. 어, 빨대 쪽쪽 빠는 것도 똑같습니다. 피딱지 앉는 거 방해하기 때문에 아, 피가 안 멈춥니다. 그런 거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래야 조금이라도 하루라도 빨리 예, 실밥 풀고 빨리 낫습니다. 그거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당연하지만 무리한 운동하거나 사우나 가거나 하시면 좋지 않습니다. 무리한 운동하시면 몸 컨디션이 나빠질 수도 있고요. 어, 운동하다가 아, 감염이 될 수도 있고요. 사우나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감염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위생 좋지 않고, 않거나 한 행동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조금 며칠간 푹 쉬어주시는 게 빨리 낫는데 가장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우리 일 주나 이 주 후에 만나서 실밥 풀 텐데 그때까지 깨끗하게 아물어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